자, 여기 if 조건절이라고 붙었지? 요거 예술작품이야. 얘들아 봐봐 여기. 콤마, 콤마를 빼내고 보자. 여기 뭐예요? 양보부사절 아니야. 양보라고, 양보. 양보부사절은 비록 뭐뭐이지만 이란 뜻이에요. 자, 예술작품. 만약 예술작품이 주어 나왔고 동사 여기 보이네. 보이네. Does not make us 이렇게 나왔잖아. 오형식 동사죠 이거? 오형식이니까 목적어 나오고 뒤에 목적보어가 이런 식으로 나온 거야. 근데 for의 보어로 또, 자 봐봐. 비교급, 또 비교급, and 비교급, 그리고 비교 대상이 나오죠. 자, 이거. 과거에 그랬던 것보다 자, 우리로 하여금 더 친절해지고 더 관대해지고 더 도덕적으로 더 좋아지게 만들지 않는다면 뭐가? 예술작품이. 그런 예술작품은 가치가 있을까요? 자, 그게 조각품이든 아니면 그림이든 또는 시든 혹은 드라마든 간에 만약에 예술작품이 자, 우리를 이렇게 만들지 못한다면, 자, 여기서 상태동사야. 어떻던 상태가 되다 라는 뜻입니다. 요거. 알겠어? Fall asleep 이런 거잖아. 잠든 상태가 되다 할 때 이형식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보어들이 지금 비교급으로 나온 거야. 더 친절하게 만들지 못하면, 우리가 더 관대해지게 못한, 못한다면, 또 우리가 도덕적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하지 못한다면요. 과거보다. 뭐 하기 전에? 그것을 보기 전에. 그죠? 그것을 보기 전 과거보다. 끊었어. 자, if 조건절 끝났잖아, 이제. 여기서부터가 주절 아니에요, 그러면? 그렇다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렇다면 나는 이렇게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해야만 한다. 뭐라고 말해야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콤마, 콤마를 빼내고 봐라. 어디까지? 여기까지. No matter how clever. 물론 it is 생략된 거예요. 비록 아무리 clever하다 하더라도. Clever는 여기서 총명한, 똑똑한, 그지? 어, 아니면 어, 뛰어난, 아무리 그것이 뛰어난 작품이다 할지라도 뭐라고 나는 말하지 않으면 안 된다. 바로 그것은 바로 이런 거에 속하지 못한다. 여기 동사 아니에요? To the highest입니다. 가장 높은 수준의 예술의 형태에 속해 있다라고 나는 어떻게? 어? 속해 있다야, 속해 있지 않다야? 속해 있지 않다라고 나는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알겠죠? 가치 떨어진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시하는 건 뭘까요? 어? 예술작품의 가치는 여기 있잖아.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만들어야 돼? 예술작품을 보고 더 친절해지게 만들어야 되고 더 관대해지게 만들어야 되고 도덕적으로도 더욱더 나아지게 만들 수 있는 작품이 좋은 작품이라는 얘기지. 그지? 그 얘기한 거야.